샬롬, 8월 28일 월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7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원을 위해 힘쓰는 참된 지도자라는 주제로 하나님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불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고 붙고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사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27장의 말씀 가운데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를 향해 가는 그 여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 길에 풍랑을 만나게 돼서 어려움에 처하게 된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절망은 아주 익숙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심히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지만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다라고 고린도 후서 말씀에서 고백합니다. 바울에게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큰 광풍을 만나고 표류하게 되었지만 포기하거나 낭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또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 일행이 탄 배는 폭풍을 만나 표류한 지 14흘째가 되는 밤에 바울이 이미 예언한 대로 어느 육지 부근에 가까워졌습니다. 여기에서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들이 드러나게 되는데 사공들이 자기들만 살기 위해서 몰래 거룻배를 바다에 내린 사건입니다. 그 배를 끝까지 책임져야 할 사공들이지만 자신만의 안위를 위해서 살기 위해 배를 버리고 탈출하려 한 것입니다. 이 계획을 알아차린 바울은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알려서 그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막는 일을 해버립니다. 거룻줄을 끊어버리게 됩니다. 날이 새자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고 기운을 낼 것을 격려하면서 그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축사하며 음식을 먹었을 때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보고 다시 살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축사하며 음식을 나누던 모습은 마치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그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다음 날이 밝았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육지에 상륙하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배가 두 물이 합쳐지는 곳에서 결국은 부서지게 됩니다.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갈까봐 모두 죽일 것을 계획하지만 백부장은 바울을 구하기 위해서 그들의 뜻을 막게 됩니다. 백부장이 바울을 살리고자 했기 때문에 모든 죄수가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백부장은 아마도 바울과 또 오랜 시간 항해를 같이 하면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또 바울이라는 그 사람이 성실하고 신실한 사람인 것을 그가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예언하신 그 말씀대로 모든 사람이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구조되었습니다. 바울의 예언, 항해의 위험도 그대로 실현되어서 죽을 뻔한 위기를 만났지만 모두가 살 것이라는 그 예언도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사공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막아 모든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또 죄수들을 죽이려는 그런 계획을 막고 모든 죄수가 함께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육지에 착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는 도구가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더세움 모든 가족들이 이와 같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을 위로하며 또 힘을 주고 소생케 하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가 전달되어서 절망과 포기 가운데 정말 풍랑이 치고 배가 부서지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생명의 역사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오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길이 되신 예수님, 내가 그 길을 따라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 매 순간순간마다 주를 배워가며 주를 경험하며 나의 지경이 주님의 그 깊이를 닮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매 순간순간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를 먼저 섬기시지 않으신 하나님, 모든 것의 두려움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닮아가며 하나님, 올 한해도 내게 맡겨주신 이 일 감당하며 나의 깊이와 넓이와 나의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마음으로 나에게 오직 그가 하시나니,
오직 그가 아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에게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